예전에 천하의 둘째가라면 서러워할 자린고비 영감이 살았답니다. 하루는 이 영감께서 파리가 간장독에 앉았다 날아가는 걸 봤던가 봐요. 이 영감님 바가지에 물을 떠들고 간장 묻은 파리 발을 씻으려고 해넘어갈 때까지 쫓아다녔으나 끝내 뜻을 이루지 못했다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산나루 손작가입니다. 이 자린고비 영감님, 파리다리에 묻어간 간장이 아까워 편치 않은 마음으로 저녁상을 받았습니다. 그런데 국물을 먹어보니 맛이 제법 좋았습니다. 이상하게 여긴 영감이 며느리한테 물었죠. 이거 국맛이 참 좋구나. 어쩐 일이냐? 며느리 대답할, 예, 오늘 낮에 고기장수가 왔길래 살 것처럼 이것저것 뒤적거리다 그냥 보내고 그 손을 솥에 씻어 죽을 끓였어요. 며느리가 칭찬받을 생각으로 자랑삼아 아뢰고는 시아버지를 보니 시아버지가 벌컥 화를 내는 겁니다. 거참, 오늘은 손재수가 많은 날이구나. 파리가 간장을 찍어가질 않나. 며느리 살림살이가 이리 헤프질 않나. 얘야, 다음에 또 고기를 만지거든 그 손을 우물에 풀어라. 두고두고 먹어야 하지 않겠느냐? 그러자 며느리는 한술 더 떠, 예, 시아버님, 다음에는 강물에 풀겠습니다 하더랍니다. 파리다리에 묻은 간장양, 이거 전자저울로라도 잴 수 있을까요? 파리다리에 간장이 묻었으면 얼마나 묻었을 것이며 손에 묻혀온 고기 냄새는 또 얼마나 됐을까요? 아무튼 이 이야기 속에서 우리 조상님들이 절약 정신을 엿볼 수 있는데요. 조상님들에게 절약하고 아끼는 것은 큰 미덕이었습니다. 요즘엔 지갑을 안 열면 짠돌이라 비난받으며 그에 관한 유머들이 참 많이 생기는데, 고사에는 근검하고 절약에 관한 유머가 참 많습니다. 잘 먹고 잘 쓰다 저 세상으로 가자는 것이 요즘의 정서인데 옛적에는 정반대였죠. 안 입고 안 먹고 안 쓰다가 굶주려 죽은 어떤 과부 이부자리 밑에서 엽전이 두 가마가 나왔다는 이야기도 있습니다. 밥을 먹기 아까워 죽을 먹고 그 죽도 아까워 굶다가 아예 밥도 죽도 안 먹는 저 세상으로 예정보다 빨리 가는 경우가 있었던가 봅니다. 예전에는 재물을 엄청나게 쌓아두고도 그것을 축내는 일이 싫어서 안 먹고 안 쓰다가 죽어도 그런 사람을 크게 욕하는 사람은 없었다고 합니다. 그저 한바탕 울어주고 망자가 마지막 가는 길에 차려진 밥 한 상을 받아 먹으며 인생이 덧없다고 한탄을 하곤 자기들도 그 역시 똑같이 그렇게 살았다고 합니다.
우리 조상님들의 놀라운 절약 정신. 저는 지금 그와는 정반대 정서를 가진 사람들 문화 속에서 살고 있습니다. 인도네시아에는 한국인 기업들이 참 많은데요. 많게는 수만 명 현지 직원을 거느린 기업도 있습니다. 그런데 한국인들이 가장 아까워하는 부분은 바로 현지 직원들이 절약 정신과 저축입니다. 새로 오신 분이나 수십 년을 산 사람이나 한결같이 안타까워하는 부분이 바로 인도네시아 직원들이 절약과 저축인데요. 이들은 있으면 마음껏 소비하는 것을 미덕으로 삼습니다. 미래란 도무지 생각하지 않는 것처럼 보여요. 한국인 기업인들은 더불어 잘 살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직원들이 가난을 벗어나게 해주고 싶은 따뜻한 마음이 크죠. 따라서 절약과 저축 정신을 심어주려 무던히 애를 쓰는데 정말 <laughs> 쉽지 않다고 이구동성 말합니다. 지금 제가 사는 산동네야말로 서민들이 즐비합니다. 이들의 정서도 참 놀랍습니다. 왜 일을 열심히 해야 하는지에 관한 의식이 크게 부족해요. 소득 대비 소비는 대단히 큽니다. 큰 기념일 저녁엔 폭죽놀이를 많이 하는데 가난한 서민이 하루 일당을 아무렇지도 않게 폭죽 하나로 쏘아 올립니다. 당장 우리 집에 일을 하는 사람들도 월급의 개념은 거의 없습니다. 흔히 주급인데 어찌나 소비가 빠른지 2, 3일 후면 돈 꿔달라는 것이 예사입니다. <laughs> 그러나 만사태평 늘 웃습니다. 가난을 걱정하는 문화가 없는 듯합니다. 그래서 그런지 행복도 조사에서는 늘 상위권이죠. 도대체 무대책 정서를 어찌 판단해야 할지 갈래가 안 잡힙니다. 이런 정서를 겨울이 없는 기후, 풍부한 자연산물, 종교적 영향 등에서 찾는데 더러 이해하겠다 싶다가도 직접 부딪히면 어찌 할 수가 없습니다. 이야기를 하려 들면 참 많은데요. 이들이 다름을 민족성으로 이해하면서 더불어 삽니다. 이들의 입장에서는 한국인이 이상해 보일 수도 있을 겁니다. 왜 그렇게 부지런을 떨고 성격은 또 왜 그렇게 급한지, 또 왜 그렇게 저축을 하라고 <laughs> 성화를 대는지 정말 이해를 못할 겁니다. 오늘은 자린고비 영감님 유머로 우리 조상님들의 절약과 저축정신 일면을 살펴봤는데요. 이 정신은 오늘날 한국과 한국인들이 바탕임을 부정할 수 없습니다. 그 정신을 이어받은 현대 한국인들은 세계 어디서나 모험적인 삶을 일굽니다. 고국은 물론 세계의 한국인 모두가 웃음이 넘치시기를 빕니다. 이상 산나루 손작가였습니다. 저는 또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죠. 감사합니다.